그리고 우리 뒷타임 분들이 좀 일찍 오셔가지고 그냥 열어드렸어요, 문을. 4분이면 나가 있어도 돼요. 가자.
음.
It's really heavy. Thank you. Yeah. Gracias. 이제 마요르카에 갈 거예요.
쾌적하다. 우리 오렌지 주스 두고 왔다.
근데 뭐 미련이 안 남네. 크게. 14마일 미만 잡이에요, 오렌지 주스. 세비야는 뭔가 제 인생 첫 번째 유럽인데 되게 유럽한 느낌을 많이 받아서 예쁘고 좋았어요.
들었어?
응. 저기 맨 위에, 오른쪽 맨 위에 써있어. 팔마 마요르카 라이언에어 130.
아까는 안 됐던 건가 아니야?
마요르카 안 됐나 보다. 마요르카 공항인데
아, 이제 됐나?
1시간 정도 대기해야 돼요. 우리답지 않게 일찍 왔어요. 체크아웃 시간 때문에.
좀 보자. 계획을 좀 세워보자.
동양인이 우리밖에 없어요, 비행기에. 여기 진짜 엄청난 아이가 하나 있어요. 와, 미쳤나 봐, 쟤. 한 시간 동안 한 번도 쉬지 않고 떠들고 있어요.
Thank you for choosing to fly with Ryanair. I hope you have a nice day in the area.
정말 정말 저 꼬마 녀석 때문에 아주 고통스러운 flight였고. 오, 마요르카 팔마 공항이고 이제 렌트카 찾으러 갈 거예요.
우리 GNC 사이.
저쪽으로 넘어가면 B랑 C가 나올 것 같긴 해. 그래도 물어보고 갈래, 인영아? 맞아? 오케이. 이렇게 엄청나게 경쟁하네요. 엄청 자기들끼리 좀 싸우고 한 것 같은데 저희는 그냥 눈치 보다 탔어요. 셔틀버스에 탔고 이제 저희 차를 찾으러 갈 거예요. 오, 렌트카 회사에 도착했어요. 비버 비버. 자꾸 삼성 벨소리가 들려요.
Waiting.
응.
설마 waiting이?
진짜? 미친다. 엄청 뭔가 무슨 꿈의 회사처럼 생겼네, 중간중간 프린터가.
미리 할 거겠네.
여기 기계에서 이렇게.
두 명 등록하는 게 없던데.
아, 찾았어요.
반츠 반츠. <laughs> 상태를 확인을 할 필요가 없는 게 우리는 full coverage고 다 돈 냈다고 그러셔서 저희 신경 쓰지 않고 짐을 실어 보겠습니다.
맞아, 맞아. 어, 볼래?
아니 진짜 예쁜 파랑색을 받아가지고 기분이 엄청 좋아요. 약간 내가 돈 주고 사긴 좀 어려운 색깔이라서. 오. 저희가 일방통행도 빨간불이야.
응.
일방통행도 잘 모르겠고 주차 라인도 진짜 모르겠어요.
아까 그쪽에 좀 가서
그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그가 바로. 오 깜짝이야. 왜 소리를 왜 이렇게 내는 것이야.
멈춰.
자, 가봅시다. 선글라스를 찾아서 껴야 할 것 같아요. 너무나도 눈부시기 때문에. 맛있겠다. 샹그리아도 시켰으니까.
갔다 왔다?
하나도 안 붐비는 시간대에 와서 그런지 사람이 엄청 없고 원래는 되게 예약해야 된다는 구글 리뷰가 많더라고.
아, 그래?
응. 사람이 없는 한적한 시간대 같고 여기 주변에 해변가가 있나 봐요. 그래서 들렸다 와야겠다. 해변가를 들렸다 와야겠다. 와. <laughs> 엄청 가득 주셔가지고. 역시 타파스.
그라시아스.
이것도 사진하고 많이 다른데. 스테이크도 나왔어. 과연 스테이크의 맛은 어떨지. 샹그리아 한 잔 마시고 엄청 취했어. 30분이면 깰 거예요. 진짜 친절하고 화장실도 갈만했어요. 추천 추천! 와, 너무 예쁘다. 이 나무는 무슨 나무죠? 아. 오, 뷰티풀 어떡하냐?
여기 어떡하냐, 주차장. 너무 낯선데.
여기 들어가지 말라는데 입구 아니라는 것 같은데, 그치? 아, 분위기 너무 좋다. 이 동네도 좋네.
그러게? 와우, 사람 진짜 많아.
자기야, 이 양쪽으로 가로수로 야자수가 있어, 자기야.
여기 양통행.
아, 나 속 안 좋아. 이제 술을 안 마셔야겠어. 너무 취해서 자리에 앉았어. <gasps> 그림 같네. 엄청 귀여워. 뷰티 보디.
똥파리들이 졸라 붙네.
응. 맛있습니까? <laughs> 우리 인형이 다 자기 입으로 먼저 가요. 맛있어?
아, 너무 예쁘다. 인형 엄청 해외 같아. <laughs> 비치 발리볼. 여기는 축구. 정인형. 우와, 너무 예쁘다.
바닷가에 발 건넌 건가?
유료일 것 같아. 이렇게 해놓는 걸 보면.
멋있는데? 왜 중앙차선 이렇게 돼 있냐, 여기?
오. 오.
다 온 거구나.
다 왔어요.
예?
아그루투리스모 알케리아 블랑카.
잘 친 거겠지?
얘들아, 비켜, 새들아. 엄청 흔들려. 갑분싸. 여기 동물이 못 들어오게 해놨나봐, 그러면?
Wow.
여기 다시 나가기 쉽진 않겠다. 나가긴 나가야지만. 절벽 아래에 있는 그런 호텔이에요.
Wow.
<gasps> 아, 진짜 숨 막힌다.
미쳤다.
오, 여기 밑에 주차하면 되겠다, 인형아.
도착했습니다.
밑에가 좋은 것 같아. 지금 호텔 주변이 완전 자연이에요. <laughs> 너무 좋다. 그러니까. 여기로 가면 길이 없을까? 오, 여기 숙소인가? 남의 방인가 봐. 올라가야겠다, 인형아. 와, 진짜 여행 온 것 같다. <gasps> 너무 예뻐. 자기야, 나 띵동 했어. 원래 띵동 해달라고 했었거든. 멍멍아, 짖지 마. 나 막 쟤가 언제라도 달려올 것 같아서 튀었어, 우선. 어머. 우와, 저 멀리 보이네. 저 멀리 도시.
응, 미쳤다.
미쳤는데 우선 우리 방을 안 주는데? 아, 여기야.
아,
왜 이렇게 예뻐? 와. This room? No?
our room?
Room here?
No, the roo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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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room number 3.
아.
Number 3.
Number 3.
Number 3.
It is your terrace.
아, 테라스.
예.
Thank you. 오, 나 아까 저기서 봤는데. 예쁘다.
<laughs>
아, 여기 아까 본데.
아.
Beautiful. 시원하다.
어?
녹화했어.
아, 동영상 찍고 있었지?
응. 자세히 보여드리면 공용 공간을 지나서 룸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넓게 자리가 있고 조금만 이렇게 해봐. 이렇게.
너무
됐어, 괜찮아. 됐어, 됐어. 여기 이렇게 침대가 있는데 이게 되게 마요르카 전통 스타일의 침대라고 해요. 그리고 특이하게 이렇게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데 모르겠어.
어디서 나와?
환풍구 같은 데서 나오는 것 같아. 여기 엄청 귀여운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지켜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옷장, 그리고 화장실 있어요. 비데, 화장, toilet, 샤워하는 곳, 그리고 세면대. 이렇게 세면대가 클래식하게 있어요. 여기서 가장 핵심은 테라스이기도 하거든요. 테라스를 꼭꼭 보여주셨어요. 응? 이렇게. 와, 시원해지네. 진짜 view가 미쳤다. 염소 소리가 나고. 여기가 저희 룸입니다. 아, 6월에 피는 꽃이 있네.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여기가 주차장. 주차장은 그냥 치면 구글맵에 치면 나오고 무료예요.
내가 찾아친 거야? 그냥 친 거 아니야?
그래? 그럼 뭐라 친 거야?
그냥 구글맵 키고 주변 주차장 찾아봤어.
그런답니다. 아, 분위기 좋다, 인영아. 미쳤는데?
응.
세상에. 세상에, 너무 시원하다. 제주도 냄새.
세상에 마상,
와, 인형 너무 예뻐.
세상에 마상으로.
와, 어떡해.
수염 드러날 때 싹 돌려 찍으면 진짜 그치?
조용한 휴가를 즐기는 곳인가 봐.
와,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인영아, 여기야? 여기 빠에야가 맛있다고 해서 왔고, 가게 이름은
튀김이.
오. 해는 거의 다 저물고 이렇게 불빛이 켜지기 시작하는데 너무 예뻐요.
<laughs> 저거 오픈카다.
어? 피아트?
오픈카인데 뚜껑 열고
오. 아까 그게 막차였나 봐.
트램?
어.
짠을 짠을.
와. <laughs>
<laughs> 아야.
Okay. <laughs> Yeah.
Gracias. 와. 맛있게 생겼다. What is this?
This is with this. Yeah.
아. 우리만 모르는 노래. 다들 돈 많이 내야겠어.
I can
Hello. 자기 나 이거 사고 싶어. 복숭아.
어?
이거 사고 싶어.
진짜 복숭아?
어.
사줘.
부지런 킹. 조식 먹으러 갈 거예요.
Typical cake.
예.
Different cake.
And this too coca.
아.
With, yeah, from Mallorca.
코카.
<laughs>
아, 이거 봤어.
그래?
어디서 봤어? 이게 고추래.
오.
Paprika, no?
Gracias.
야. <laughs> 아, 파프리카네?
<laughs> Gracias. 파프리카라는데?
아,
호텔 내 수영장이에요. 수심이 1m라고 하네요. 케이스 끼웠는데 엄청 선명하다.
우리 차밖에 없어.
<laughs> 우리만 여기서 놀아. 다 나갔는데.
오, 이거 케이스에 끼웠는데 엄청 선명하다.
아, 나 진짜 차가워. 나 진짜 심장마비 생겨. 이유는 모르겠는데 마요르카에 있는 차들은 다들 해가 센데도 선탠이 잘 안 돼 있더라고요. 정책이 그런가 봐요. 발데모사를 가는 길인데 올리브나무가 진짜 추억이에요. <laughs>
그런
와, 장난 아니다 여기는.
응?
멋있어 지금. 와, 이게 발데모사야?
어, 근데 또 갈 때 나온다.
와, 와, 이게 발데모사야?
어, 근데
발데모사 도착했어요. 발데모사의 주차장에 도착을 했는데 이 미친 동네 너무 예쁘다.
아, 저 알파벳까지 다 써야.
너무 예쁜데? 와. 여기 써있다. To pay by card. 저희는 넉넉하게 주차를 3시간을 하고 <gasps> 너무 예쁘다. 놀러 가볼게요. 이 산속 마을이 너무 예쁜데요? 와, 도로가 너무 예쁘다. 아니, 길이. 그 세비야랑은 전혀 다른 느낌이네. 써있잖아.
아, 이거 맞아.
들어가 볼게요. 라. 오, 오.
If you want, here is not so hot. This is bit under the shade.
여기 좋은데, 인형아?
It's good.
어두컴컴해서. 그치.
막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다 싶어.
많긴 많은데 그렇게 많진 않은. 저는 레몬 beer를 한 잔. 잘라져 있다고?
응.
근데 원래 손으로 먹는 건가 보다.
손으로 먹는 건가?
그치? 인형아, 우리 여기서 사진 하나만 같이 찍자. 여기는 차 파는 데네. Beautiful.
너무 예쁜 도로인데. 아까 멀리서 본 식당인데 이렇게 4.8이래요.
구글 평점이 높아.
우리는 못 가봤지만.
별게 그렇게 있어. 여기가 고기가 많아.
여기 메뉴 보면은 좀 우리가 <laughs> 좋아하는 일반적인 식당이어서.
바베큐
아, 난 샐러드도 너무 땡긴다.
Garlic, 바베큐 rib.
자, 드디어 발견한 젤라또집. 자, 하나 먹어도 될까요? 어때 그럼?
그래?
젤라또는 레몬.
오케이.
와, 자, 마요르카는 자연인 것 같아요. 이 돌산에 진짜 압도되네. 와, 자기 빼족빼족해 산들이. 것 같다고 써있어서
몇 시까지?
지나가는 아저씨도 그렇게 말씀했어요. 왜냐면 저녁 먹을 거니까 딱 좋은 것 같아. 주차를 하고 조금 한참 들어가야 할 것 같긴 한데 주차도 나쁘지 않았고 예쁘다.
느낌이 좀 하네.
응. 약간 엄청 예쁜 마을에 온 느낌. 와, 야, 진짜 예쁜데, 경아? 트램 어디서 타? 근데 어제 우리가 밤에 본 트램이랑 다르게 생겼는데? 자, 드디어 트램 창구를 찾은 것 같아요. 이게 뭐야? Tickets in the tram. Tram. 다시 감고 있네?
응.
아, 저희는 운전기사님 바로 뒤에 앉았고 앞뒤에 다 운전석이 있네. 신기하다. 인형 너무 예뻐. 출발을 했는데 이 칸엔 우리밖에 안 타. 근데 왜 돈 내란 말을 안 하셔? 어떻게 되는 거야? 어제 왔던 소예르 포트입니다.
낮에 오니까 많이 수영하고 노네.
오늘은 좀 더위에 지친다.
응.
처음으로 느껴보는 느낌.
다 흘려서 주냐?
식당에 왔습니다. 아, 진짜 음식 30년 걸려서 나왔어요.
화이트 와인으로?
쟤네는 와인 아니지. 오. 와인 하나 사서 가고 있어요. 너무 좋다.
8유로.
8유로 정도.
10,000원.